네, 이번 순서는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메토 대구광역시 문화문화재 2호도 아니고 1호인 고산농악보존회 황선우 단장님과 회원님들께서 갑진년 한 해 수성구민의 안녕과 복을 비는 민속놀이인 지신밟기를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요 자리로 이동해 주시죠.
하루하루 지신아 지신을 밟아 눌러자. 이 집 지은 대목은 어느 대목이 지었나? 박대목이 지었나 김대목이 지었나? 그 중에도 도대목 용의 머리에 털을 닦아 호박주추 유리지둥 사칸 팔척 집을 세워 사칸 팔척 세워놓으니 성주지둥이 부족이라. 앞집에 김대모가 뒷집에 박대모가 헛달 울어 밥에 묻고 두에 울어 신발하고 연장망태 둘러매고 만첩산중 솟아올라 나무 한 주 설듯하여 그 나무 한 주 잡아놓으니 왕새 득새 새끼치고 까막같이 알을 낳아 그 나무는 부정이라 또 한 나무 잡아놓으니 토끼 선생 하는 말이 그 나무 나자 내 나자. 그 나무도 부정이라 금강산에 들어가서 강원도라 금강산 상상봉에 솟아올라 그 한 나무 설득하여 그 나무 한 주 잡아놓고 남쪽으로 뻗은 가지 서쪽으로 올건 가지 높은 가지 활가지 낮은 가지 저가지 억장도로 드는 칼로 이리저리 다내치고 대톱도 걸어놓고 소톱도 걸어놓고 못하겠네 못하겠네 배가 고파 못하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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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말라 못하겠네. 이 집에 대주 양반 어디 가고 안 오시나. 술 한잔 거들랑 찬물 냉수나 한잔 주소. 서른서이 육부님들, 이 집에 대주 양반 한번 불러봅시다. 대주 양반 누구시요? 예, 우리 청장님 대주 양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청장님, 예, 많이 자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예, 우리 방금 대주 양반님께서 우리 수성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서 자를 올렸습니다. 또 이래 오실 분 자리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우리 박준식 간사님 어디 갔노? 막걸리 물어 갔나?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자 전영태 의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또 막걸리 자시러 갔어요. 부를 줄 알고 와 계셔야 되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그 다음 이성호 의원님, 막아 그 줄서가 하면 절 한번 지냈어. 그래야지 그 재선하고 삼선하고 많이 한다. 평소에 많이 해놔야 된다. 나중에 하면 다대기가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조장님 가시고. 재배하는 동안에 제가 또 말씀 올릴게요. 거기 한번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죠? 가고 싶은 사람 가도 돼요. 뭐 편하게 가라. 나중에 돼요.
자, 우리 날씨도 춥고 우리 서른서이 일꾼님들도 힘들고 하니까 우리가 지신 밝기는 계속 계속 이어지면서 또 우리 보실 분들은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른서이 역군들아 이내 말씀 들어보소. 배고프면 밥을 먹고 목마르면 술을 잡소. 이르라 톱질이야 땡기라 톱질이야. 서렁서렁 톱질이야 흐르릉 흐르릉 톱질이야. 아래통은 베어다가 나라님 전시주하고 통은 베어다가 옥황님 전시주하고 부산통은 베어다가 이 집 성주가 되었네. 어떤 나무는 팔자 좋아 우리나라 용상대로. 어떤 나무는 팔자 좋아 공자님의 두건대로. 어떤 나무는 팔자 좋아 이 집 성주가 되었나. 이 집을 지었으면 자자오로 지었나. 자자오로 지었으면 장자문을 달았나. 아따 그 집 잘 지었다 나무아미타불. 이리저리 붙인 입춘 연연하니 잘 그렸다.
입춘하니 대길이요 건양하니 다경이라. 고지하니 황금출이요 계문하니 만복내라. 이 집 짓고 3년 만에 아들 형제 팔형제. 이 집 짓고 3년 만에 딸 형제 칠형제. 한 살 두 살 말 배우고 15세 15 글을 배워 공주 서울 처서울 과거하기만 힘써서 과거를 하시거든 겸상감사 유지나소. 이 집에 대주 양반 동서남북 출입할 때 남의 눈에 꽃이 되고 말씀마다 향내 나소. 이 집에 내무 대신 치장 한번 하여 보자. 공장농 객기세에 네모 비침 끼워놓고 구름같이 흩은 머리 물결같이 빗어내려 앞에는 은봉채요 뒤에는 금봉채라. 남갑사 겹조구리 홍갑사 겹치마에 부모 치장하였으니 자식단장하여 보자. 부모는 천년수요 자식은 만년수라. 막아주자 막아주자 12달을 막아주자. 정월에 드는 살 정월대보름에 막아주고 2월에 드는 살 2월 무방수에 막아주자. 3월에 드는 살 3월 삼진에 막아주고 4월에 드는 살 4월 초파일에 막아주자. 5월에 드는 살 5월 단오에 막아주고 6월에 드는 살 6월 유두에 막아주자.
7월에 뜨는 살 7월 칠석이 막아주고 8월에 뜨는 살 8월 대보름에 막아주자. 9월에 뜨는 살 9월 9일에 막아주고 10월에 뜨는 살 10월 쌍달에 막아주자. 동지 섣달 뜨는 살 동지에 다 막아주고 누르자 누르자 지신을 밟아 누르자. 누르자 누르자 지신을 밟아 누르자. 누르자 누르자 지신을 밟아 누르자. 누르자 누르자 조왕각시를 누르자. 누르자 누르자 조왕각시를 누르자. 조왕아 각시야 무얼 묻고 보랐나. 큰 솥은 단말지 작은 솥은 서말지. 큰 솥에 안친밥 작은 솥에 안친밥. 먹고 남고 서고 남고 태산같이 벌어주소. 사종지로 벌었나 사종지로 벌었나. 은종지로 벌었나 금종지로 벌었나. 팔도간에 동이각시 물도간에 동이각시. 누르자 누르자 지신을 밟아 누르자. 동해바다 용왕님 서해 술을 땡기소. 서해바다 용왕님 동해 술을 땡기소. 남해바다 용왕님 북해 술을 땡기소. 북해바다 용왕님 남해 술을 땡기소. 돌 밑에 용왕님 은하수를 땡기소. 어따 그 물 좋다 월컥월컥 잡소. 어따 그 물 좋다 벌컥벌컥 잡소.
누르자 누르자 지신을 밟아 누르자. 앞에는 앞노적 뒤에는 뒷노적. 정노적 살노적 구슬노적 줄노적. 위에 섬에 움이 나고 밑에 섬에 삭이 나네. 1년 아니 12달 과연하면 13달. 300하고 60일 하루같이 점지하소. 잡기 잡시는 다 내치고 만복은.
네, 감사드립니다. 예, 갑진년 한 해 수성구민의 안전과 복을 비는 민속놀이인 지신밟기를 하였습니다. 네, 고산농악 회원들, 예, 수고하셨습니다.